안녕하세요. 장미집밥입니다. 콩 2kg를 내일 청국장 하려고 지금 밤입니다. 밤에 담궈놨다 내일 아침에 삶으려고 합니다. 밤새도록 불려놨다가 이게 빠락빠락 한번 문질러주고 빠락빠락 문지르니까 물 나오는 것 봐. 이렇게 서너 번 씻어가지고 물 잡아가지고 밤새도록 불려 놓을 거예요. 밤새도록 불린 콩을 지금 아침 8시입니다. 콩을 깨끗이 씻어가지고 일어가지고 안치겠습니다. 물을 낙낙이 잡고 2시간 이상 노르끼리 할 때까지 불을 떼줘야 합니다. 청국장을 안치겠습니다. 이게 허리 찜질하는 거 2단에다 놓고 수건을 한 장 깔고, 내가 금년에는 짚을 안 넣고 한번 해보려고요. 여태까지는 저 짚을 넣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짚 안 넣고 해도 잘 뜨는가 한번 해보려고 짚을 준비를 안 했습니다. 이건 물을 묻혀갖고 짠 겁니다. 이거 바구니에다 물을 받친 거예요.
이렇게 노리끄하게 삶아져야 실이 잘 나요. 이렇게 이게 누르면 쑥쑥 들어가게 쑥쑥. 뜨거워. 하나가 떨어졌어. 이걸 안 덮으면 가의 것이 말라요. 말라니까 이렇게 덮어야 돼요. 덮고 공기 안 들어가게 이렇게 해놓고 2박 3일을 이따가 빼보겠습니다. 이틀 밤 자고 난 다음 아침에 꺼내겠습니다. 청국장 아침지가 45시간이 돼가지고 2박 3일이 되어가지고 이제 꺼내보겠습니다. 위에가 말렸구나. 찐덕거려. 잘 떠가지고 찐덕거리는데.
저는 여지껏 했어도 짚 없이는 금년이 처음이네요. 짚 없이도 이렇게 잘 떴네요. 근데 짚 넣었을 때보다 조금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 같네요. 짚 넣었을 때는 엄청 실이 많이 나왔었거든요. 생각보다 잘 떴습니다. 올해도 청국장 맛있게 떴습니다. 쓱싹 쓱싹 잘 됐습니다. 집 없이도 괜찮네요. 잘 떴습니다. 장미집밥이었습니다.